보내준 메일 잘 받았어. 너가 어느 날 너의 주위를 배회하는 누군가를 느낀다면, 무언가가 너의 턱 밑까지 추격해와 숨쉬기 힘든 느낌이라면, 너는 도플갱어를 만난 거야. 놀랄 것 없어. 그것들은 이미 세상에 많이 섞여서 살고 있어. 너가 몸을 빼앗겨도 너는 사라지지 않아. 그건 너보다도 더 너답게 너의 자리를 대체할 거야. 하지만 너의 존재가 사라지기 싫다면 내 말을 들어. 놈의 존재를 확인해. 베개 밑에 너 사진을 넣어둬. 그리고 내가 알려주는 주문을 외우고 너의 과거를 회상하면서 잠에 들어. 꿈속에서 너 모습이 거울 속에 비쳐야 해. 거울에 비친다면 십중팔구 그것은 너 기우일 뿐이야. 하지만 거울 속에 아무것도 비치지 않으면 활동하기 시작한 거야. 그것과 힘으로 대적하려 해서는 안 돼. 총이나 무기로는 혼자서 이길 수 없어. 더군다나 그것이 너가 되지 않았다면 그건 아직 인간이 아니야. 너는 너로서 살기 위해 태어난 존재고, 그건 너를 죽이고 차지하기 위해 태어난 존재야. 게다가 너가 섣불리 힘으로 없애려 한다면 그건 더욱 강해질 수 있어. 만약 너가 연인이 있다면 연인이 도플갱어인지 확인해봐. 연인의 사진을 잠들기 전 너의 베개 밑에 넣어둬. 연인이 거울 속에 갇혀있는 꿈을 꾸면 너 연인은 도플갱어야. 너 연인이 일반인이면 대부분의 경우 너를 미친놈 취급할 거야. 물론 진심으로 너를 사랑하면 도와줄 확률도 있지만 그냥 아무 말 하지 말고 6번으로 이동해. 연인이 없어도 6번으로 이동해. 그 사람한테 이 이야기를 털어놔. 여기서 절대 상대방이 도플갱어인 걸 알아차렸다고 티내면 안 돼. 무대 위에 관객이 연극을 보지 않겠다고 하면 배우가 얼마나 화가 나겠니? 모든 걸 털어놓았다면 그날 밤 그 사람은 사라져 있을 거야. 배우는 관객 대신 또 다른 배우가 자신의 무대 위로 올라서는 걸 원치 않을 거니까. 나중에 그 사람이 돌아오면 그를 꼭 안아주면 돼. 모든 일은 끝마쳐져 있을 거야. 너는 안전해. 죽는 순간까지 연인의 정체에 대해 아는 척을 하거나 티내면 안 돼. 그러면 너 인생의 최고의 배우가 되어 너를 위해 헌신할 거야. 하지만 어느 순간 너 연인이 몇 달, 몇 년 혹은 평생 동안 사라질 수 있어. 별일 아니야.
그 사람은 도플갱어와 싸운 후유증으로 잠시 쉬러 간 거야. 그 자신이 누구보다 원해서 한 일이니 너가 죄책감을 가질 필요는 없어. 언제라도 그를 다시 만나면 제피란테스 꽃을 선물해주길 바래. 너 연인이 돌아오지 않고 너를 추격하는 느낌이 거세진다면 그건 도플갱어가 상당히 강하다는 뜻이야. 지체 없이 6번으로 이동해. 신속하게 행동해야 해. 여기서부터는 너 스스로 대적하는 방법이야. 일단 끊임없이 이동할 준비를 해. 그것은 계속해서 너의 위치를 느끼고 알 수 있어. 최대한 이동을 많이 해서 그것에게 혼란을 줘야 해. 모든 가족과 지인의 연락을 끊어야 해. 그들이 너를 도와줄 수도 있지만 본의 아니게 너를 죽음으로 내몰 수도 있어. 터키의 이스탄불로 향해. 그곳에서 아야소피아 성당 바로 밑에 있는 빨간색 골동품 상점을 찾아. 찾는 건 어렵지 않을 거야. 거기서 유일하게 빨간색 벽을 가지고 있으니까. 들어가면 그곳 주인한테 영어로 말을 걸어야 해. 번역기를 써도 좋아. 단, 이때 절대로 도플갱어를 죽이는 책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 안 돼. 너가 그 이야기를 먼저 꺼내면 주인은 영어를 하지 못하는 척할 거야. 3분 정도 영어로 이야기를 했다면 그는 더 이상 발뺌하지 못할 거야. 이때 도플갱어를 죽이는 책을 팔아달라 말해. 그런 책이 존재하지 않는다 하면 당신의 신을 걸고 맹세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 당신에게 그런 책이 필요하지 않는다고 하면 나는 당신의 신에게 맹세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해. 마지막으로 그가 그 책의 가격을 말한다면 그 자리에서 그 가격을 지불하고 나와. $10,000부터 수십만 달러까지 가격은 너를 쫓는 도플갱어의 강함에 따라 다 다를 거야. 빚을 내서라도 지불해야 해. 돈보다 너 삶이 더 소중한 거니까. 남자는 자신의 연락처와 함께 책을 건네줄 거야. 만약 돈을 지불할 금전적 능력이 없다면 어쩔 수 없어. 이스탄불의 마지막 여행을 즐긴 뒤 도플갱어를 받아들여. 그 남자가 너의 고향으로 돌아가서 작업할 시간이 필요해. 모든 준비가 마치면 너한테 연락이 갈 거야. 그를 믿어. 그는 이런 일을 100번도 더 했으니까. 그 사이 숨어 지내라 할 건데 가급적이면 남미 쪽을 추천할게. 너가 남미 출신이면 다른 곳으로 가고 주인이 연락할 때까지는 숨어 지내야 해. 보통은 일주에서 3달 정도 걸릴 거야. 이 사이 놈은 안간힘을 다 써서 너를 찾아내려 하겠지. 밤에 잠에 들었을 때 꿈속에서 너랑 똑같이 생긴 너가 천장에 누워 있었다면 그 즉시 거처를 이동하도록 해. 그것은 너의 위치를 찾았다는 신호야. 연락이 온다면, 그가 모든 준비를 마쳤다고 말한다면 두려워하지 말고 너의 고향으로 되돌아가. 이제 그곳은 당분간 안전해. 의심할 것 없어. 그 사람이 너가 당하지 않게 이미 손을 써둔 거야. 이제부터 가족과의 만남 등을 제치고 최우선적으로 책의 내용을 실행에 옮겨. 그 어떠한 것보다 너의 삶이 우선이야. 너 삶을 잃어버리면 가족과의 재회는 불가능해. 가장 신속하게 책의 내용을 행동으로 옮겨. 책의 내용은 너를 쫓는 도플갱어에 따라, 너의 상황에 따라 바뀔 거야. 무조건 시키는 대로 해. 단, 여기서 누가 추적해오는 느낌이 든다면 행동을 조심해야 해. 놈이 근처에 있지만 어떠한 이유로 너를 건들지 못하고 있을 뿐이야. 빠르게 실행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녀석에게 들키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 놈에게 너가 뭘 하는지 들키는 순간 모든 것은 물거품이 되니까. 모든 준비를 마쳤다면 그 남자에게 전화를 걸어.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어. 도플갱어를 죽이러 갈 거야. 침실로 들어가 침대에 누워. 긴 잠을 청할 거야. 이제부터 마음 단단히 먹어. 꿈속에서 시간이 한 달이 넘어가도 몇 달이 지나가도 걱정하지 마. 그것은 꿈일 뿐이야. 기나긴 악몽은 꿈에서 깨면 하룻밤 사이에 찰나가 될 거야. 운이 좋다면 넘어가겠지만 대부분은 꿈속에서 천둥 번개가 치는 다리가 나올 거야. 걱정할 것 없어. 천둥은 모든 것을 꿰뚫는 것처럼 보여도 너의 가슴이 평온하다면 너 몸을 통과하지 못해. 가장 중요한 건 마음속 평온함이야. 벼락이 너의 머리 위를 몇 번씩 내리쳐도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다리를 건너. 그 다음 다리 너머의 성 안으로 들어가. 성의 복도를 걷다 보면 쇠창살과 함께 감옥 구간이 보여올 거야. 감옥 안에선 너의 가족과 친구, 지인들이 너를 비난하고 있겠지. 그들은 너를 도플갱어로 몰아갈 거야. 많이 억울하겠지만 최대한 너 자신이 도플갱어가 아님을 증명해. 이건 분명히 너에게 도움이 될 거야. 이제 마지막에 다다랐어. 복도 끝에 커다란 감옥 안에 너 스스로를 가둬. 저 앞에서 도플갱어가 비명을 지르며 너를 쫓아올 거야. 너가 16번에서 충분히 해명했다면 너 가족과 지인들이 잠시나마 시간을 끌어줄 거야. 아무런 의심도 하지 말고 두려움도 느끼지 마. 그 괴물이 울부짖고 눈물을 흘리며 난동을 피워도 미동도 하지 마. 그 시간이 한 달이 될 수도 있고 몇 달이 될 수도 있지만 견뎌야 해. 그저 감옥 안에서 그것이 서서히 무너지는 것을 바라봐. 놈의 몸이 재 가루로 변한다면 감옥 문을 열고 나와. 너는 침대에서 눈을 뜰 거야. 도플갱어는 죽었어. 너의 삶은 온전히 너의 것이야. 너를 잃지 말고 살아가도록 해.
언제든지 또 내 도움이 필요하다면 연락해. 너의 오랜 친구가.